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입니다. 요한복음 5장 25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이 요한복음 5장에 이르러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지금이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지금 이 말을 들었을 때 이 사람들은 어땠겠어요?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줄로 믿어야 되는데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지금 듣는 자는 살아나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근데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여러분, 그럼 사람들이 지금 이걸 들었을 때 어땠겠어요? 들으면 살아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은 어떤 상태입니까? 그 앞에를 찾아보겠습니다. 어디냐면은 19절인데요. 요한복음 이 5장 19절이죠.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키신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예, 여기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했어요. 아직 이들은요, 믿지를 못하고 있어요.
아직 믿지를 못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지금 예수님은 아버지라고 말하는 분이 하나님이잖아요. 지금 예수님이 이들에게요, 하나님 아버지를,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예수님 자기 자신을 이렇게 말해요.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여러분, 지금 요한복음 전체에서요, 요한복음 전체에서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뭐를 말하고 있냐면, 우리들은 다 죽은 자라는 거예요. 죽은 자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주님은 죽은 자만을 살리시잖아요. 근데 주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들으면 주님이 우리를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시작은 이렇습니다. 요한복음 1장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들이니라. 여러분, 요한복음에 영접하는 자들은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에요. 그 이름을 믿는 자들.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이 사람들은 피로나 육으로나, 피로나 육으로 나지 아니하고 피로나 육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이어서 마지막 때 끝에 쓰게 기록되도록 하셨어요. 그러니까 요한은 사도 요한은 일찍 부름받았지만 요한복음을 제일 먼저 쓰지 않았어요. 제일 먼저 부르셨지만 네 번째 복음서를 썼습니다.
근데 사도 베드로도 일찍 불렀잖아요. 사도 요한과 사도 베드로, 요한과 베드로는 처음부터 부름받았잖아요. 갈릴리에서부터 제일 먼저 부름받았잖아요. 그런데 사도 베드로도 복음서를 쓰지 않았어요. 그리고 사도 요한은 네 번째 마지막에 복음서 썼습니다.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요, 거듭난다라는 단어가 안 나와요. 왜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거듭난다는 단어가 없다가 이 요한복음에 와서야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거듭나야 된다는 말이 요한복음 3장에 이르러 나와 있어요. 근데 오늘 읽은 말씀은 오늘 새벽 기도에 처음 읽은 말씀이 요한복음 5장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요한복음 전체는 주님이요, 죽은 자를 살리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우리들이요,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잖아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에 모자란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게 come short of, 모자란다는 거예요. 전기줄이 모자라서 전기를 킬 수가 없는 거예요. 선이 1cm, 1mm든지 간에 모자란 거예요. 누구든지 얼만큼 차이가 있는지 모르지만 다 모든 사람이 죄인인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생각은 다 해요. 다들 모든 사람들이요, 우리 죄를 기억하며 죄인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요, 모든 사람들이 죄인임은 고백을 해요, 현재. 근데요, 죽은 자인 줄을 모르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누는 말씀이 이 말씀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우리들은 죄인입니다라는 것은 가슴에서 고백할 수 있어요. 근데요, 우리들이 주님은 죽은 자만을 살리세요. 그래서 요한복음 5장에 오늘 읽은 말씀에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라고 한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어요? 죽은 자들이요. 그런데 오늘날 수많은 기독교인들이요, 오랫동안 예수를 믿어와요. 그리고는 우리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씻어진 것을 믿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의 피로 씻어진 것을 믿는다는 것은 죄인이 의인 됐다는 거잖아요. 다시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이 토요일 새벽에 모여서 우리가 이 복음의 기초를 처음부터 다시 살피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다들 우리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쪽에서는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은 것을 믿어요. 그럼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은 것을 믿는다면 우리들이 뭐가 된 거예요? 의인이 된 거잖아요. 우리 모든 죄가 예수의 피로 씻어진 것을 믿는다고 하는데, 이것을 믿으면 우리가 죄인이었는데 예수님의 피공로를 믿는다면 우리가 의인 됐잖아요. 근데요, 우리가 찬송을 부르잖아요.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비오니 죄인 누구를 부를 때 날 부르소서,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여러분, 이것이요, 특별히 한국의 사형수 중에서 예수를 믿게 되고 회개한 사람들이요, 이 사형장에서 죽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이 노래를 부른대요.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교리적인 것을 이 사형장에 있는 사람에게 교리적인 말하는 것은 적합하지 않겠죠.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이 성경의 기초적인 것을 함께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우리는 죄인인지는 공예배 때 고백을 해요. 내가 죄인입니다. 그런데요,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믿는데, 이게 믿어진다면 그분이 죄인이었던 우리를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의인으로 바꾸신 거예요. 우리는 주님 보시기에, 우리가 보기에는 늘 죄인인데요, 주님 보시기엔 우리가 의인이에요. 여러분, 의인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천국에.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피공로를 의지하여서. 마찬가지로요, 현재 우리가 죄인인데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연합된 자들에게는 피공로가 내 죄 때문에 우리가 지은 모든 죄, 어려서부터 우리가 지은 모든 죄, 이 모든 죄 때문에 그 죄값을 십자가에서 치르셨잖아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피공로는 우리가 지은 과거의 출생 때부터 모든 죄, 이 모든 죄값을 주님이 치렀잖아요. 다시 심지어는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지은 모든 죄, 그리고 죽을 때까지 우리가 주를 안 다음에도 짓게 되었던 죄들, 모든 죄예요. 모든 죄에 대해서 예수님은 현재, 과거, 미래의 모든 죄를요, 주님의 십자가의 피공로가 이런 모든 죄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려고, 우리를 죄의 삯은 사망이요. 여러분, 우리가 지은 모든 죄의 삯은 죽음이에요. 어떤 죄든지 간에. 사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요, 지금 제가 오늘 태어날 때부터 지은 모든 죄라고 말했는데요. 사실은 태어나기 전에 어떻게 태어나세요? 태어날 때부터 죽은 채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어떤 천진난만한 아기들도요, 태어났을 때부터 하나님을 찾지 않죠. 왜요? 이 죄는 누구의 죄입니까? 이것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던 죄. 이것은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죄예요. 지금 요한복음 1장 12절을 읽었잖아요. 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이들은 피로나 육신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전체는 우리 모두는요, 죽은 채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지금이라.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는 자는 어떻게 해요? 살아나리라. 사람들은 다 뭐예요? 주님 보시기에 다 죽은 자인 거예요. 이게 요한복음 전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주님은요, 죽은 자만 다시 살게 하세요. 그래서 세례는 뭐냐면, 세례는 씻는 게 아니에요. 세례란 단어는, 세자란 단어가 씻는 예식이잖아요. 아니죠. 침례는 뭐예요? 침자는 죽는다는 거예요. 물에 잠겨 죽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가 우리에게 역사하는 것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되는 고백, 이것이 뭐예요? 죽은 자만 주님은 다시 살리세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은 바로 듣게 되는 이 말, 예수님의 피공로를 믿으면 우리가 다 죄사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죄사함, 죄 용서, 죄 씻음. 여러분, 죄 씻음보다 먼저 일어나는 것이 뭐냐면요, 죄 씻음보다 먼저 일어나는 것이요, 피값으로 주님이 우리를 사셨다는 거예요.
오늘의 마지막 구절인데요. 에베소서 1장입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속량이 곧 죄사함이라는 거예요. 죄사함은 죄 용서죠. 죄를 용서를 받은 것만이 아니라 속량. 속량은 뭐예요? 속량이라는 것은요, redeem. 속량은 값을 치러서요, 주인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노예를 사잖아요. 노예도 사고 그리고 소도 사잖아요. 소시장에서 소를 사게 됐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예요? 소를 사면은 인두로 지져요. 노예들도요. 노예들을 살면 어떻게 돼요? 놀랍게요. 노예들을 사자마자 어깨에다가 지져요. 뭐예요? 그를 씻겨지지 않게 하려고. 아무도 이걸 흉하지 못하게. 어떻게 해요? 너는 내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요. 예수님이 자기 것에 대해서 말씀해요. 속량, 너는 내 것이다. 무엇입니까? 우리가요, 다 예수 믿는다고 해요. 예수님 믿습니다. 근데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입니다라는 말을 하는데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 값을 치러서 주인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속량. 이것이 다 흔들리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내가 죽을 죄인임을 안다면, 내가 이미 죽은 자임을 안다면요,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할 거예요. 너는 내 것이다. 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린다는 거예요. 너는 내 것이야. 마귀도 송사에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 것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주님이 너는 내 것이야 라고 말하는 순간에 우리들이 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평생 노력을 해도요, 이건 안 돼요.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하신 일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하셨는데 그것이 우리에게도요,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다 이루었다는 것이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고 들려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 토요일 새벽을 지키는 주의 영혼들이 간절하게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의 상태를 보지 않게 하시고 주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가정에서건 일터에서건 우리 육신의 문제건 우리가 어떠한 상태에 있을지라도 그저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 상태를 바라봐야 주님 좌절밖에 없음을 보나이다. 오 주님, 양심에 눌려 우리 힘으로 의인이 될 수가 없음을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전심으로 못 박히신 주님만을 바라나이다. 이 새벽 기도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세요. 골고다 언덕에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